안녕하세요. 어, 제가 서대문 을 지역구에서 이제 서대문 갑 지역구로 넘어왔습니다. 자, 뒤에는 저 멀리에 어, 연희동 제이 투표소 모습이 보입니다. 어, 서대문 을 지역에서는 대학생분 한 분을 만나봤는데요. 어, 대학생분이 원하시는 뭔가 이렇게 다투지 않는 국회, 뭔가 화합하는 국회에 대해서 들어봤습니다. 자, 서대문 갑 지역은 어, 벌써 야당과 여당 의원들이 다섯 번째 맞붙는 어, 격전지 중에 격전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 지역은 어, 예로부터 계속 이 의원들이 번갈아 가면서 두 분이 하고 계신데요. 어, 오늘 이 지역구에는 벌써 아침부터 많은 분들이 나와서 투표를 진행하고 계십니다. 이 지역에서 인터뷰를 해볼 분은요, 이 지역에 사시는 이십 대 직장인 분인데요. 이십 대 직장인 한 분을 모셔서 인터뷰를 좀 진행을 해보고요. 그분이 원하시는 이십 대 국회, 이십 대 국회 어떻게 됐으면 좋겠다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, 뭐 유권자분 한 분 나와주세요. 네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. 어디 사는 누구신가요?
어, 저 여기 연희동에 거주하고 있는 어, 스물일곱 살 신인수라고 합니다.
아, 예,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아, 이번에 투표를 하시게 된, 어, 이유를 한번 여쭤보도록 할게요.
네. 어, 사실 투표를 하는 당일날까지도 이제 어느 후보를 잘 선택을 해야 될지를 잘 모르겠었는데, 어, 지금 현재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어, 내수 경기 어, 활성화 문제를 국회의원 분들이 잘 해결해 주실 수 있지 않겠나 해서 그래서 이제 어, 투표를 하게 되었습니다.
음, 네. 음, 음, 보통, 그러니까 이십 대 국회가 이제 나오게 될 텐데, 이 지역구 국회의원한테 좀 바라는 점이 있으면 뭐가 있을지 한번 여쭤보도록 할게요.
네. 어, 그 지역 상권이라든지 어, 여러 소상공인들이 되게 많거든요.
음,
그분들이 이제 어, 더 잘 어, 사실 수 있게, 더 잘 생활하실 수 있게 어, 더 그, 그런 이제 경제 활성화가 우선시 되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.
음. 아, 혹시 지인분들이나 가족분들은 모두 투표를 하셨나요?
예. 예, 오늘 아침에 투표를 하였고요. 저는 좀 늙은막게 일어나서 <laughs> 하게 되었습니다.
뭐, 투표하신 다음에 뭐 계획이 있으실까요, 혹시?
네. 어, 간단하게 뭐 친구들 만나서 이제 뭐, 뭐 오랜만에 쉬, 쉬는 날이니까 이제 뭐 친구들과 함께 뭐 일정을 나누게 될 것 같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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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뭐 투표하는 거 얼마 안, 안 걸리니까 바로 하고 그냥 놀러 가면은 좀 좋을 것 같습니다.
음. 네, 아직 투표를 안 하신 분들한테 투표를 좀 해달라고 독려를 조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어, 아직 우리에게는 여섯 시간이라는 시간이 남아 있거든요.
그쵸.
네, 뭐 귀찮은 거 아니니까 뭐 간단하게 이제 간단하지만 자- 본인의 소신껏 이제 투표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. 네, 사월 십삼일 총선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지금이라도 집 밖으로 나가셔서 투표소로 향하시는 기분 좋은 발걸음 기대해 보고요. 저는 서대문 갑에서 예, 생방송을 마치고 이제 종로로 넘어가서 약 뭐 한 시간 후, 두 시간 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때 종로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.
안녕하세요.